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온라인 교수법 콘텐츠 제삼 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삼 차시는 지금 그 설치형 소프트웨어 기반의 어, 이북, 그 다음에 또 온라인 플랫폼 기반의 이북, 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설치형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의 연결이라든 이런 거 상관없이 어, 소프트웨어를 구매해서 제 어, 사용자 피씨에서 자유스럽게 어, 제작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단점 중에 하나는 그 소프, 그 제작된 소프트 어, 이북을 그 온라인에 업로드를 해서 절대 주소를 확보를 해야 된다는 이런 이제 약간의 좀 그 단점이 있습니다. 이제 이런, 이런 것을 보완하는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지 않고 특정한 그 웹 플랫폼에 들어가서 직접 이북을 작성하는 방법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 온라인 기반의 이북 제작 플랫폼은 생각보다 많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제가 선정한 그 플랫폼 같은 경우는 Flipsnack 어, 이라는 사이트입니다. 여러분들을 그 구글 크롬에서 Flipsnack 닷컴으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을 <clears throat> 회원 가입을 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무료로 한 세 권 정도, 어, 이 데이터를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회원 가입 같은 경우는 뭐 구글 아이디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. 네. 그러면 이제 이런 식의 어떤 그 대시보드 형태가 나타나죠. 그럼 본인이 원하는 어떤 그 이북들을 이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저희들 같은 경우는 그 이미 여기에서 우리가 이북 이것들 피디에프를 한번 작업, 방금 그 이 페이지 create를 통해서 작업한 걸 작업, 여기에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특정한 파일을 이렇게 끌어다 놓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일이 업로드가 되죠. 업로드 시간은 역시 그 파일의 크기라든지, 어, 크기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그 편집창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네, 어, 올라갔죠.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올라갔습니다. 동일하게 이런 형태로 나타나죠. 그럼 이제 레이아웃이라는 이 값을 뭐 기본 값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, 어, 좀 더 더 정교한 값으로 하셔도 되는데, 저는 기본 값을 유지한 채로 이렇게 다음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이 책의 그 이름을, 어, 주기 시작합니다.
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뭐 이 부분을 설명을 어, 해도 되죠. 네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뭐 다국어라든 이런 것들이 어, 다 입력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어, 정해줘야겠죠. 저희 같은 경우는 카테고리는 보통 education으로 이렇게 합니다. 다중으로 카테고리를 정해줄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우리가 그 여러 가지로 줄 수 있죠. 어, 그냥 일반 대중에 공개하겠다, 아니면 어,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야만이 들어가게 할 수 있다. 이럴 경우에는 이제 저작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호되고 또 이 링크를 제공받는 학생들이 알고 있는 패스워드를 알고 있는 학생들만 들어갈 수도 있죠. 저는 이제 퍼블리싱으로 이렇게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그, 어, 퍼블리싱 데이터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, 어, 그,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우리가 어, 퍼블리싱을 어, 작업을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단에 보면 edit라고 있죠. <clears throat> 이 edit를 한번 어, 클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이 화면에 이런 식으로 편집창이 나타나죠. 그러면 여기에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포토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, 이 사진 같은 경우도 사용자가 업로드해서 넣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는 사진을 직접 어, 가지고 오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업로드, 내가 미디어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업로드를 어, 해서 어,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업로드에서 지금 굳이 이제 하나를 업로드를 해본다면 이런 식으로 사진을 이렇게 업로드를 할 수 있죠. 지금 현재 여기에서 뭐 어, 적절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의 사진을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도 있죠. 어, 뭐 적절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편집 그 기능을 보여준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진에 대한 어, 뭐 레이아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어, 정렬을 어, 시킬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같은 경우도 아까 그 비디오 위젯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즉 그 비디오라든 이런 부분들을 여기에서 어, 넣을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어, 다시 아까 복사를 해서 우리가 하나 어, 넣을 수 있죠. 그러면 이 부분들을 뭐 복사하고 추가하고 어, 그 다음에 어, 편집해서 이 부분들을 이제 비디오를 적당히 넣을 수 있는데, 비디오 넣는 부분들은 어, 생각보다 간단하죠. 그래서 여기에다 아까 이 부분을 어, 작업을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페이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창을 어, 넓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어, 좁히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작업을 어, 하실 수도 있습니다. 페이지 어, 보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넣는 그 자원들이죠. 어, 자원들을 여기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자원을 넣을 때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비디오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그, 어, 그 소셜 네트워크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그 embed code라든지 뭐 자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할 수 있는데, 어, 저희들은 이미 뭐 영상은 유튜브에서 모든 자막을 작업을 했고, 그 다음에 텍스트가 어, 이미 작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어, 제가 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어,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에 어떤 그 자원을 넣는 부분이죠. 어, 자원을 넣을 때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어, 비디오라든지 비디오 자원을 하면 오디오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오디오 자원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죠. 그러면 이 오디오 자원들을 우리가 어, 직접 어, 작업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어, 상단에 보시면 오디오 업로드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오디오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어, 이 번이죠. 이 번의 오디오가 이렇게 업로드가 되죠. 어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한번 복사를 해볼까요? 복사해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하면 이렇게 어, 되죠. 그러면 이 부분도 아까처럼 음, 제가 버튼이 잘못 눌러졌네요. 네, 넥스트로 가고, 네, edit로 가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그 웹에서 플랫폼에서 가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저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내가 실행과 동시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편리한 부분들이 있죠. 이 두 개를 작업해서 한번 컨트롤 C로 한번 눌러봅니다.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지죠. 그리고 이 부분은 정렬이 어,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조금 어, 편하죠. 그 다음에 두 번째에다가 이렇게 클릭해서 아까 어, 두 번째 영상, 그 다음에 세 번째 클릭해서 세 번째 영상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되죠. 그 다음에 어, 네 번째, 그 다음에 어, 저희가 이제 페이지로 이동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이동하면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그 유튜브 자원 같은 건 제가 유튜브 링크라든 이런 것들을 넣어야 된다 그랬죠. 그러면 아까 제가 그 유튜브 있죠. 그 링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같은 경우나 그 서비스 퀄리티가 뛰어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저작권이 그 저작권이 해결되어 있다는 전제 하에서 이 자원들을 자원들을 어 활용하면 생각보다 편리하게 어 작업을 하실 수 있고, 저희 이제 그 외국어 대학처럼 그 외국어 기반에서 뭔가를 제공을 해야 될 때는 외국어 플러스 한국어, 그 다음에 이런 멀티 자막을 어, 지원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, 편리하게 어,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미 아마 여러분께서 어, 학습을 통해서 아마 숙지를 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것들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자동으로 클릭하고 뭐 이런 것들 어, 기본 값으로 두시고, 그러면 이제 영상이 이렇게 어, 잡히죠. 그 다음 프리뷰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했던 부분들이 이런 식으로 영상이 나오죠. 네. 영상 돌아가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但一面要做，一面又往回。
네. 이런 식으로 사운드가 돌아가죠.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그 최종적으로 이제 이런 식의 작업이 끝까지 다 끝났다는 전제 하에서 이제 반복적인 작업이죠. 이렇게 반복적인 작업을 통해서 어, 다 됐다면 이걸 어, 완료, done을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제 아까 어, 그 출판했던 출 publish 옵션 창이 있죠. 기본적으로 어, 아까 이게 그 지워졌네요. 이렇게 하시고 기본적으로 값을 유지하고 어, publishing now, 지금 곧바로 출판을 한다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어, 출판이 갔죠. 즉 이 제목이죠. 이 제목들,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최종적으로 어, 봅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이 어, 책을 내가 곧바로 이 링크를 통해서 어, 곧바로 어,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메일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embed라고 있는데 이 내가 웹페이지, 내 웹페이지에다 이 iframe, 이 코드를 그대로 넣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어, 죄송합니다. 뭐 카톡이 어, 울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웹페이지에다가 어, 우리가 워드프레스 기반이라 이런 기반에서 웹페이지를 만들어서 이 코드를 넣으면 내 웹페이지 중간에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됩니다. 여기는 이제 이런 거죠. 여기 뭐 다른 내용이 있지만 여기에 책이 이렇게 어, 삽입이 돼서 유지되고 있고 이것들을 풀 스크린으로 이렇게 어, 볼 수도 있죠. 어, 그만큼 이제 내 웹페이지와 다른 것들을 어, 같이 활용할 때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좋은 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My Book으로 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어, 나오죠. 그럼 이것들을 내가 다시 edit를 들어가서 수정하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누구한테 전달을 해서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해서 전달을 해줘도 되고, 학생들한테 이런 주소라든 이런 것들을 곧바로 링크를 해서 보내주시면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곧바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embed code는 아까 그 웹에 페이지 넣는 부분 있죠. 이런 사이즈를 조정해서 어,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업로드라든지 뭐 이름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, 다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 웹의 웹이 어, 어떻게 읽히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시간을 대강 검사를 하고 몇 사람이 봤는지 이런 것들 어, 상황들을 좀 검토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러나 이제 이 그, 그 Flipsnack 어, 페이지의 어떤 그 장점 중에 하나는 별도로 온라인으로 업로드를 하지 않고 자동으로 온라인으로 어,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, 직접적인 링크라든지 그다음 embed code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그런 이제 인터넷이 연결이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무료로 세 권까지는 가능한데 더 추가를 하실 경우에는 이런 어떤 그 어, 유료 플로 어, 유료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. 물론 이제 우리가 어떤 한 기관에서 그, 그 단체로 어, 교육 어, 용도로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교육적 용도로 할 경우에는 훨씬 어, 다양한 학생들이 다양하게 접근해서 할 수도 있고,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교강사 선생님들께서 같이 조인해 가지고 이것들을 공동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, 이런 어떤 그 장점이 어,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상단에 이렇게 그 My Flipbook 들어가면 언제든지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 수정을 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것들을 어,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볼 수도 있죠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는 그 절판된 책입니다. 학생들이 반드시 좀 읽어야 되는데 절판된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책을 스캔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읽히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라이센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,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럴 경우에 피씨라든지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어, 내가 아리한글에서 아리한글에서 이런 데이터를 직접 활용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방법들도 있겠지만 이미 어, 출판돼 있고 또 저작권이라든 이런 부분들이 어, 이것들은 이제 제가 그 장강치로 영화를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습니다. 어, 사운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죠. 어, 이 직접 아리한글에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디자인해서 올리는 방법도 있고, 아까 이것처럼 어, 직접 그 책을 스캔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여러분들의 교육적이나 그 다음에 연구 목적에 부합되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삼 차시에서 했던 그 이북 그 제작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, ePage Creator는 소프트웨어 기반에서 이북을 제작하는 어, 툴입니다. 즉, 어, 소프트웨어에서 내가 분량이라든지 용량에 제한 없이 이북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단점 같은 경우는 어, 최종적인 결과물을 온라인상에 업로드를 해서 절대 주소를 확보를 해야만이 어, 그것들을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한계가 있습니다. 어, 모든 것들은 그 일장일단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Flipsnack 같은 경우는 어, 내가 별도로 소프트웨어 설치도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어, 최종적인 결과물을 온라인에 업로드할 필요가 없는데, 그 용량이나 그 다음에 이북 만드는 개수에 따라서 약간 요금이 그 과금이 된다는 이런 경제적 어떤 부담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온라인에서 자동적으로 실행이 되고 하기 때문에 이북을 읽는다든지, 그 다음에 누가 이북을 어, 어느 정도 다운로드 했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, checking할 수 있는 이런 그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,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이북 어, 틀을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할 건지 아니면 어, 플랫폼 기반으로 할 건지 아니면 둘 다를 사용할 건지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판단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어, 이것으로 이북 플랫폼 기반의 이북 제작 툴에 대해서 어, 공부를 마쳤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